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네, 오늘은 좀 에, 기쁜 소식이라면 기쁜 소식이죠. 그러나 지금 재판은 생물과 같은 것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네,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제가 이미 예상했었죠. 이 많은 그 언론, 정말로 그 조금도 어, 어떤 것을 이렇게 찾아보려고 하지도 않고 그 기사에 대해서 책임지려고 하지도 않는 그런 기레 뭐 같은 그런 예, 기사는 우리 호중 가수님을 위해서 탄원서가 겨우 백구십일 장이 답지했다 하면서, 아, 뭐 팬들의 그 성원이나 기대가 무너져서 등을 돌렸다 하는 그런 기사가 나서 제가 말도 안 되는 기사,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제가 반박을 했고, 그때에 분명히 제가 백구십일 장은 아마도 그냥 에, 이런 그 호중 가수님을 사랑하시는 분이 직접 법원에다가 이렇게 제출한 것, 그것이 통계에 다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에, 담당 변호사님한테로 이것이 전달되었을 텐데, 왜 우리 아리스님들은 이 뭐랄까 조금이라도 어떤 그 재판장님의 심기를 건드리고 싶지 않았고 조금이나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탄원서를 모아서 잘 정리해서 변호사님한테 보냈던 것입니다. 저 역시 법원으로 보내고 싶었지만 직접 모든 것을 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변호사님한테 보냈죠. 그것을 일괄적으로 모을 수 있게. 그러기 때문에 적어도 저는 예상하기로 그 이상 만, 만 장 이상의 탄원서, 적어도 만 오천 장 정도 최하가 그 정도는 될 거로 보는데, 지금 현재로 지금 답지하고 있는 것은 칠천 장 이상이라고 지금 나와 있지요. 어쨌든 그렇게 지금 예, 답지가 돼 있어요. 칠천 장 이상. 그리고 하나 또 중요한 것은 예, 피해자이신 택시 기사님이 합의서뿐만 아니라 탄원서까지 제출해 주셨다는 거. 그래서 어, 최민혜 재판장님도 이러한 것을 보면은 아, 많은 좀 감동을 받을 것 같아요. 이러한 면에서 또 그리고 제가 예, 서울중앙지방법원에 대한 그 시스템과 지금 현재 어떻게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지 그런 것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또 일전에 뭐랄까 잘 그 알지 못하니까 무지한 거예요. 무식과 무지는 좀 틀리다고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잘 정보를 알지 못하시는 예, 김호중 가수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분들이 왜 Kansas harmo는 뭐 사건 번호를 그 노출하는 변호사를, 그 이호선 변호사님을 왜 그렇게 그, 응? 그것을 이렇게 영상에 올리고 또, 어, 탄원서를 왜 이렇게 제출하라고 하는가, 이런 여러 가지로, 에, 그런 면에서 또 어떻게 하든지 제가 이 법원의 그 상황, 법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심지어 법정 번호를 가르쳐 줬다고 그렇게 저를 혼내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당신은 왜 그거를 기사들이 다 알 수 있게 법정 번호까지, 응? 그거를 쓰고 일시까지 왜 이렇게 말하느냐 하면서 <laughs> 저를 혼내시는 분들도 한두 분이 아니었습니다. 많았어요. 그래서 아, Kansas harmo 할 말 있습니다 할 정도로 어, 제가, 어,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요번에는 이것 또한 이렇게 칠천 장이 이렇게 올라갔다 이런 것도 다 법원에 들어가면 사이트에 다 나오는 거거든요. 아마도 이 김호중 가수를 담당하시는 지금 변호사님이 추형운 변호사님이시죠. 저는 그렇게 알고, 아직까지는 제가 몇 분이 하는지 아마 한 분이라고 지금까지는 알고 있는데, 이 추 변호사님이 이제 그 모아서 팔월 뭐 언제 정확히 제출한 거는 이제 좀 보면 알겠지만, 거기 보면 나오지만은 이제 차후에 이렇게 모아서 잘 정리해서 천오백 장씩 이렇게 묶어서 이제 여러 번에 나누어서 이렇게 법원에다가 제출하셨고 했던 모양이에요. 근데 이런 상황이 서로가 이렇게 잘 이렇게 공유가 안 되다 보니까 그게 무슨 큰 무슨 뭐 외부가 알면 안 되는 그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으니까는 일반 그 언론이나 다른 사람들은 봐라, 김호중이 그 가수 저 이 자기네 팬들까지도 등을 돌렸다 이런 식으로 지금 비춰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좀 적극적으로, 어? 우리가 뭐 그들에게 뭐, 어? 뭐 이런 심한 말 딸릴 게 뭐가 있습니까? 예? 실력에서나 우리 어, 가수님뿐만 아니로 아니고 어, 우리 저 가수님을 좋아하는 이 팬들, 그러니까 즉 말해서 뭐 아리스님이라고 칩시다. 아리스 아닌 분들도 참 많습니다. 제 주변에도 보면은. 그렇지만 그분들이 에, 어느 가수 그, 그 팬들에 보다 뭐, 에, 뭐가 뭐, 뭐 그냥 쉽게 얘기해서 뭐가 아이고야 뭐 아, 이게 뭐 실력이 모자릅니까? 아니면은 뭐, 뭐, 뭐가 부족합니까? 근데 왜 쉬쉬하라고 하니까 정말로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정말로 등동 올린 것 같이 <laughs> 지금 비춰주는 거예요. 비춰지는 거예요. 언론에다가 막 그러는데도 대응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무슨, 저도 조금 더 이게 심한, 심하다 그러면 게 좀 더 더 자세하게 풀이해서 말씀드리고 싶으면 주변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도 한 사람의 김호중 가수의 그 좋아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기 싫으니까. <laughs> 그런데 이제 지금 이게 이런 게 이제 나중에 이렇게 나와다 이게 나오면은 늪, 그러니까 뭐 뒷북을 약간 친다 뭐 이렇게 표현하면 좀 섭섭할지 몰라도 지금 그런 상황이 지금 보여지는 것 같아서 앞으로는 에, 우리가 정말 뭐 호중 가수님이 내가 바로 직전에도 그 자리로 바로 돌아올 것이고 그 무대가 이제 나름 많은 사람들이 이제 호중 가수 못 쫓아옵니다. 못 쫓아와요. 이 쓰고 달고 맵고 짜고 한뜬 모든 맛을 다 봤어요. 이제 어떤 맛을 더 봐야 되느냐? 아직 달달한 맛은 못 봤어. 김호중 가수가. 이 사랑스럽고 소프트한 그런 맛을 못 본 거야. 그저 커피 정도 쌉쌀하고 그런, 그런 맛을 좀 알았을까? 진짜 고급진 브랜드 있는 그 좋은 위스키 맛을 못 본 거야. 그저 맥주, 소주 이 맛만 본 거야, 이제는. 이제는 그런 거 먹지 말고 고급진 거. 위스키. 좀 좋아. 좀 좋아. 예? 그거 먹고 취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의 좋은 음식이야. 그런 걸 먹으면서 이제 쓰고 달고 맵고 짜고 다 맛봤어. 너무 짠 거 많이 먹었어. 그런 거 먹지 마. 먹지 맙시다, 우리. 우리 아저씨들도 이제 우리 호중 가수는, 가수님을 통해서 이제 그런 거 다 맛본 거야. 쓴맛, 단맛 다 봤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고급진 맛. 정말 럭셔리한 맛을 보는 거야. 그걸 꼭 돈으로 사서 봅니까? 그런 뜻이 아니에요. 여기서 제가 말하는 건 뭐 경제적으로 이렇게 비싼 거 그런 거 먹자는 거 아니에요. 가치가 굉장한 게 무슨 맛인지 말씀인지 아시죠? 예. 아이고야, 내가 뭘 설명하는 거 또 몰라갖고 또 Kansas 하면 뭐 비싼 것만 먹으라네. 술 먹으라네.
우리가 단정해서 호중 앞으로 당신 술 끊어 먹지 마 이거 얘기하는 사람은 하나만 알고 둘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인생에 살면서 어떻게 술을 안 먹습니까? 그거같이 바보는 없어요. 교회에서 술을 먹지 말라는 것은 술 취하지 말고 그냥 싸구려 술 아무렇게나 막 먹고 그냥 띵까띵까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정말 멋진 데서, 에? 정말 고급진 레스토랑에 가고 고급진, 응? 위스키는 좀 싼 거지 어찌나 꼬냑 뭐 나 그런 거는 잘 모르, 술에 대해서 모르지만 그래도 뭐 이게 드라마나 무슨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그런 데서 이렇게 촥 이게 좋은 경치 가서 뭐 포도주 비싼 거 비싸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지만 그런 거 어쩌다가 뭐 결혼기념일 날 뭐 이럴 때 먹으면서 그걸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멋진 사람이지. 보자 이게 금욕하는 식으로 막 술도 먹을 줄 알아. 자기 체질에 술도 맞아. 그런데도 먹지 마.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할 필요. 호중 가수님이 자제하고 절제할수록. 그런데 또 혹시나 어디 가서 김호중 가수가 무슨 뭐 맥주 한 잔 입에 댔다 시원한 여름에 딸 뻔뻔하고서 시원한 맥주 한 잔 먹은 걸 갖고 또 블라블라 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런데 그래 우리가 미리미리 가둬놓지 말자 이거야. <laughs> 아이고야, 내가 뭐 따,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방향에서 많이 옆으로 샜어. <laughs> 어쨌든 이제부터 제가 이제 또 말씀드려 볼 테니까요. 예. 근데 어떤 분들이 그래요. 야, Kansas harmo는 서론이 너무 길어. 서론 빨리 지나가. 그러는 거야. <laughs> 이제부터 이제 본론 이제 또 나갑니다. 내 서론이 여기까지 길었는데 <laughs> 댓글에다 그렇게 썼어. 서론이 너무 길어. <laughs> 알겠습니다. 서론 짧게 할게요. 그런데 그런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시죠.
대한민국은 이게 인터넷 강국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노력하면 각 기관에, 공공기관에 들어가면 거기에 대해서 자기들의 조직도, 자기네들이 하는 일, 뭐 직원들, 뭐 여러 가지 정보가 있습니다. 특히 법원 같은 데서야 당연히 사건을 대해서 잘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고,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공판이 진행되고 있고, 뭐가 어쩌고 이러한 것이 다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이 큰 무슨 비밀이나 되는 양 이걸 못하게 하고 있으니 Kansas harmo도 답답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이렇게 그, 어, 시원하게 어떤 면에서는 이 탄원서 제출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이 지금 공개가 되어 있어서 제가 말씀드려 봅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서울지방법원에서는 민사, 형사 재판으로 크게 나누며 그곳에서는 또 형사재판은 항소재판, 이건 즉 이 심입니다. 일 심에서 불복하면서 항소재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합의부, 형사 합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일 심인데 재판장, 재판관님이 세 명이서 하는, 그러니까 주, 중요한 사건을 판결할 때 형사 합의부에서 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으로 나눠지는 것이 형사 단독입니다. 단독은 재판관 한 명이 하는 것이죠. 지금 김호중 가수는 형사 단독인 것이죠. 그래서 형사 이십육 단독, 즉 교통과 법조비리 담당이신 최민희 판사님이 하는 것입니다. 이 형사 이십육 단독은 월요일, 수요일에만 법정이 열리는 것이에요. 월요일은 열 시에, 수요일은 두 시에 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법정 번호는 월요일 날은 사백이십이 호, 그리고 수요일은 사백이십오 호에서 열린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에, 공개된 정보입니다. 뭐 정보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것입니다. 이것을 이야기한다고 해서 이거를, 이것을 몰라서 음, 누군가를 거기로 못 찾아간다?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다 갈 수 있어요. 또 사건 번호 역시 공개된 것이기 때문에 사건 번호를 안다고 해서 그 개인의 신상이나 재판의 그 상세적인 것을 열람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미리 사건 번호를 알고 있는 것이 김호중 가수가 앞으로, 앞으로 어떻게 펼쳐져 나가고 무슨 일을 당할지를 미리 예측하는 데 중요한 에, 사항이라는 것을 저는 말씀드려 보는 것이죠. 김호중 가수를 안타깝게 생각하시는 분은 적어도 이 정도의 common sense는 에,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긴 말을 해왔네요. 자, 제가 서론이 여기는 이제 본론까지 이제 얘기한 것이고 거의 이제 본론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이런 말을 해줘야 또 여러 가지 주변 상황도 어, 곁다리로 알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걸 이해해 주시고, 그러면 오늘 제일 중요한 것 말씀을 해보겠습니다. 이 내용 역시 법원에서 제공하는 것입니다. 네. 또 어, 조금 이게 변호사님이나 이 관계자들은 좀 더 어, 상세 정보라는 곳에 들어가서 볼 수가 있지요. 저는 지금 예, 멀리 미국에 있기 때문에 이 사이트에 들어가는데 어느 정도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그 것을 보면서 말씀드려 볼게요.
자, 여기 지금 일 차, 이 차, 아, 그 공판에 대해서 지금 나와 있죠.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 날 두 시 삼십 분에 일 차 공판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기일 구분, 그래갖고 공판 기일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이제 공판 기일이라는 게 기일 구분인데 공판 기일이 뭐야? 이거 이제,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좀 설명해 줘야 속이 좀 뻥 뚫리는 이제 상황이에요. 조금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기일 장소가 이제 딱딱 나와 있어요. 이게, 에, 서울 지각, 중앙법원은 뭐 건물이 여러 개가 있겠죠. 몇 채가. 그러면 거기에 서관에 사백이십오 호. 이거는 이제 뭐 이렇게, 어, 이제 기일 장소라입니다. 그 공판 남자. 그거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결과는 속행이라 이게. 속행은 뭐예요? 예, 지체하지 않고 빠르게 되는 거예요. 일, 예, 단독이기 때문에 속행으로 진행되는 거예요. 이게 경미한 교통사고로 보는 거예요. 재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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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이 일반적으로 이게 교통사고 이런 거는 무슨 큰 사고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엄청 부-, 부풀려져 있다는 뜻이에요. 이, 이 결과가 뭐예요? 속행. 야, 이거 별거 아니야. 이런 뜻도 거기 포함, 포함되어 있다는, 제가 지금 오버해서 얘기했을지 몰라도 속행이라는 거예요. 속행. 그런 뜻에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최근 제출 서류 접수 내용이 있어요. 접수 내용이. 자, 봅시다. 접수 내용이 팔월 칠일이에요. 팔월 칠일 날 네 개가 접수됐네요. 근데 변호인, 예, 추영 변호사가 참고자료를 제출했다. 그러니까 뻔한 거예요. 이 참고자료라는 게 이제 이렇게 반론을 이제 검찰이 이렇게 기소한 내용을 당신이 이렇게, 이렇게 잘못했어 한 거에 대해서 네, 뭐 알겠습니다. 그런 내용도 있고 이제 이런 건 이런 겁니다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그런 변호사가 이제 법률적인 것을 검토해서 내는 겁니다. 근데 이게 에, 지금 저의 그 얕은 법률적인 상식으로 이, 이 김호중 가수를 변호하는 것에서는 큰 어려움은 없다고 봅니다. 무슨 큰 법률적으로 뭐 다툼이 있는 그런 사건이 아니거든요. 이미 다 공개되고 쓴맛 단맛 다 봤기 때문에 더 떨어질래 떨어질 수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 칠월, 팔월 칠일 날 이제 또, 에, 임땡땡님께서 이제 탄원서를 제출했다. 기타 박 누구님께서 제출했다. 너 피해자, 아, 누구누구께서 탄원서를 제출했다. 팔월 칠일 날, 예, 피해자 누구누가 탄원서를 제출했다는 거예요. 합의서가 아니라는 거죠. 네. 팔월 칠일 날 같이 네 건이 들어갔는데 여기에 택시기사님, 참 정말 이분은 아, 이 지금 사회에 돌아가는 거 이런 것을 분명히 이게 그 이 기사님은 파악했어요. 그래갖고 이걸 변호사님한테 탄원서를 제출했다라는 거. 네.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에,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렸고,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에, 이 에, 호중 가수님이 우리, 다시 우리에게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것은 저는 확신했어요. 에, 그는 반드시 그 자리로 돌아갑니다. 벌써 그래서 이런 그 어려울 때 조, 친구가 좋은 친구라는 것이 이제 에, 검정색이냐 하얀색이냐 뭐, <laughs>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구분을 딱 질 수는 없는 거지만은, 지금 모든 그 이런 나쁜 그 어떤 그 이 편을 가르려고, 가르려고 했던 그런 언론들은 뭐 김호중 가수의 소속사들이 김호중을 배신해서 갔다는 식으로 막 씁니다. 그 사람들이 언제 배신을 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뭐 안성훈 가수가 김호중 가수를 등 돌린 식으로 막 표현을 해요. 아주 나쁜 언론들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런 거 아니에요. 진성 가수님이 기, 김호중 가수 때문에 피해를 엄청 입어갖고 김호중 가수와 등을 돌렸다는 식, 그러니까 그런 니, 느낌을 주는 그런 기사가 넘쳐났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잘 보시면. 그래서 지금 현재는 칠천 장 이상의 탄원서를 변호사님이 갖고 있다가 그걸 제출했다는 것이 지금 일반에게 공개가 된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이 기레기들이 어떻게 쓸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이미 칠천 장인데 그 이상이 지금 됐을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대, 에, 이제 이런 걸 보면은 더 이제 많은 것을 이제 김호중 가수님의 그 성원하고 응원하는 그런 분위기가 많이 나타날 것으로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제 공판기일이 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판기일. 말 그래도 재판이 열리는 기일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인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그래도 여기에는 우리가 알아야 될 부분이 조금 있거든요. 형사소송 진행 과정 중 하나의 절차입니다. 신문 및 진술을 위해 재판장님, 검사, 피고인, 변호인과 보조인이 법정에 출석하는 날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공판기일에 대한 준비 요령으로는 공판기일은 사건에 대한 입증을 판단하는 중요한 기일이므로 서면 및 증거자료는 기일 이전에 미리 제출을 하여야 합니다. 네, 서면 및 증거자료는 이 공판기일 이전에 미리 제출해야 한다는 거예요. 사정상 재판 당일에 제출도 가능하나 이는 판사에게 좋지 못한 그러한 자세로 비춰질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공판기일은 소송 당사자가 반드시 출석하여야 하므로 일정을 확실히 챙겨야 합니다. 네, 그리고 공판기일의 절차는 모두 절차와 사실심리 절차로 나눕니다. 그 세부적인 절차를 다시 한번 볼게요. 네, 그러니까 모두 절차는 이렇게 진행돼요. 진술 거부권을 이제 재판장님이 이제 고지를 해요. 그래서 인정신문, 당신이 누구요, 어쩌고 이런, 이런 거를 이제 identity, 그러니까는 그런 거를 이제 묻습니다. 그다음에 검사가 이제 모두 진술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건이 발생했고 뭐 이런 거를 쭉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피고인의 모두 진술이 있겠죠. 근데 이제 피고인의 모두 진술이 지금 현재로는 없어요. 요번 이제 공판에서는 이제 그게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재판장님이 쟁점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검사 변호인의 증거 관계에 대한 진술을 이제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재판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서로가 쟁점을 이렇게 이렇게 이제 풀어놓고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실 심리 절차에 들어가는 거죠. 그럼 이제 재판의 이제 중심 쟁점이 이제 되는 거죠. 그러면 증거 조사도 있겠고 피고인에 대해서 신문을 하겠죠. 뭐 이 재판장님이 하고 이제 뭐 이렇게 원고 측에서 검찰 측에서 당신은 몇 월 몇 어디 갔었지 뭐 하면서 이제 그런 것을 이제 물어보겠죠. 그다음에 이제 소송 관계인, 즉 검사, 피고인, 변호사님들이 이제 최후 의견 진술을 이제 재판장님한테 이제 하면은 이걸로써 이제 사실 심리 절차가 맞춰집니다면은 이제 이제 재판장님이 이제 추후에 다시 한번 에, 공판을 열겠습니다. 그때 제가 이제 이러이러한 것을 다시 한번 무슨 증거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요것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중요한 사건들은 여기서 이제 몇 번의 공판기일이 더 나갈 수가 있겠죠. 근데 제 생각으로는 요번 사실 심리 요 절차만 잘 끝난다면 서로가 그렇다면 바로 다음에 에, 선고, 어, 판결 에, 그 날짜를 공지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재판은 이제 살아있는 생물과 같다 했으니 그렇게 되면은 이제 공판 기일이 모두 완결되면은 이제 판사님의 이제 선고 날짜를 고지하는 게 이제 그때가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날이 되겠지요. Kansas harmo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은 이러한 사건은 우리 인간이 살아가면서 겪는 실수, 잘못이라는 것을 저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고인의 반성과 뉘우침이 충분히 보여주고 있기에 앞에서 앞에 저희가 말씀드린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섯 가지의 소명의 근거가 있기에 판사님의 지혜로운 판결이 나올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호선 변호사님, 김진 논설위원장, 아, 김진 논설위원, 이주향 철학가 교수님, 그리고 김대년 화백님, 방심위 청원심사위원장님이시죠. 김대년 화백님, 예, 이런 분들의 말씀처럼 예, 우리가 지금 예, 요번에 이 김호중 가수의 예, 반성과 뉘우침 속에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쓴맛, 단맛, 매운맛 모든 맛을 다 본 거예요. 예. 여기에 이제 매운맛을 샥 봤잖아요. 이제 그러니 이제 앞으로 달콤한 맛도 어 이제 보면서 이것을 잘 유지하고 겸손하고 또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지금보다도 더 많이 끼쳐서 지금의 이러한 상황을 잘 극복해 나가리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에, 김호중 가수를 사랑하는 팬님들도 함께 더 성숙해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았습니다. 미숙하지 않는 팬, 성숙한 팬, 무지한 팬이 아니라 모든 것을 정보를 다 습득할 수 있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 Kansas 하모의 또 <laughs> 바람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또 김호중 가수가 돌아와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믿고 Kansas 하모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